빛의 나무는 회색빛 도시를 따스하게 물들인다. 도시를 감싼 빛은 사람들의 마음에 스며들어 그동안 잊고 지냈던 감정과 마주하게 할 것이다. 다만 씨앗이 뿌려졌다고 해도 그 변화가 갑작스럽지만은 않겠지. 아마 피우는 때조차 다를 거야. 그것은 서서히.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모두가 볼 수 있는 그런 변화의 흐름으로 도시를 감쌀 거니까. 자신이 품고 있는 마음을 마주하고 내보일 기회가 주어지는 거야. 아쉽게도 나는 그 모습을 볼 수 없겠구나. 마지막 순간 너희가 아쉽다고 한 게 어떤 의미인지 이제 알겠네. 정말 이대로 모든 걸 놓아버려도 괜찮겠어? 이게 무슨 일이지? 넌 안심해. 빛은 무사히 퍼지고 있으니까. 단지 잠시나마 이야기 나누는 자리를 마련한 것뿐이야. 잠깐이면 돼. 여기서 시간은 중요치 않잖아. 지금에서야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데. 100만 년 동안 간절히 바랐던 오로지 나만을 위한 소망을 이렇게 놓아버린다고? 아니야. 이제 내가 바라는 자유를 찾아야지. 그토록 기다리던 그 길이 드디어 열린 참인데 내가 자유롭게 선택한 답이야. 오직 내 의지로 선택한 길이니까. 깊숙한 곳의 응어리를 다시 함께 피워보자. 불가능한 일이 아니야. 나는 널 잘 알아. 곁에서 늘 지켜봤으니까. 누구보다 가까이서.